아니까 처음부터 다시 해줘봐요. 방금 그 노아.
근데 엄마가 해야 돼, 엄마가. 알겠어?
주영이가 보고 하면 되잖아. 주영이 거.
엄마 하면 안 돼.
조금 뒤로 무브 해가지고.
근데 요거에서 누구한테 주려고?
나중에 이제 주영이 비 커지면 주영이가 보면 너무 재밌잖아. 그러니까 주영이가 그 노아의 할아버지한테 어떤 시대였는지 아까 막 얘기해줬잖아, 엄마.
<laughs> 네, 근데 엄마가 내 아들 크리스야. 근데 노아가 막 사람들이 너 나한테 한번 죽어볼래? 막 싸우고 꼬집고 그랬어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이 너무너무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노아에게 이렇게 말해야 되겠다. 근데 하나님이 첫 번째 뭐라? 근데 sons 이름들이 뭐게요? 알아맞혀주세요. Sons 이름이 뭐게요?
샘, 함,
쌤 아닌데.
그럼 뭐예요?
쌤 아니고 다 조금 똑같긴 한데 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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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셈이 먼저, 그 다음은 햄, 햄, 그리고 그 다음은 제베.
셈, 햄, 얍. 아, 제베신데요.
네.
한국말로는 셈, 함, 야벳이라고 해요.
네. 근데 그렇게 하고. 그래서 이렇게 막 하나님이 배를 지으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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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근데 40 days까지 그 애니멀들이 밥을 다 먹어요. 그래서 여자가 열심히 딱 뻘뻘 흘리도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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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가서 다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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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르쳐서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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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져서 넣었어요. 근데 40 days까지 다 먹을 걸 다 넣었어요. 이제 다 첫 번째 캥거루가 꼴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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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들었어. 또 이야우 이야우 이이아우 이이아우 바나나 맛있게 먹었어. 딱 들어갔어. 그래서 다 들어갔어. 노아랑 꼭
캥거리하고 두 개밖에 안 들어갔잖아요, 지금.
꽉꽉꽉꽉 둥둥둥. 와, 진짜 재밌다! <laughs>
지영아, 얼른 해주세요. 노아 할아버지.
이제 바이블 열어보시죠.
어디를 열을까요?
바이블.
바이블 어디를 여는지 가르쳐줘야지.
어디로
뭘 찾으세요? 네? 뭘 찾으시나요, 아가씨? 네?
이거 여기다 놔두세요.
왜요?
성경책을
거기 위에다 올려놔요, 이렇게?
올려서 봐.
어우, 고마워요. Thank you so much.
그거는 어디 놔두면 여기 앞에다 놔두면 되잖아.
그건 걱정하지 말고요.
아니야, 요거를 앞에다 놔두고 요거를 여기다 놔두고.
이거는 제가 볼게요. 아니에요. 그거는 제가 조정해야 되니까요. 이거는 제가 알아서 볼 거니까 몇 장 몇 절을 피는지 가르쳐 주세요.
잠깐만요. 몇 페이지? 맨 처음에 하나님이 빛을 만드셨어요. 그거 열어보시죠.
네.
맨 처음에. 네.
여기에요. 맨 처음 찾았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이제 읽어보시죠. 맨 처음에 하나님이 빛을 얼른 읽으세요.
근데 저기요, 선생님 거랑 제 거 성경책은요, 내용이 조금 틀려요. 그래서 같이 못 읽어요.
틀려도 돼요. 틀려도 돼.
그러니까 선생님이,
선생님 먼저 읽고, 선생님 다 읽고 그리고 해주세요. 맨 처음에 하나님이 빛을 만드셨어요. 워해서 어둠을 밤을 위해서 위해서 끝납니다. Okay. In the beginning, God made the light. The light was for day. The dark was night. Okay. 옛날에는 우리가 아주 껌껌하고 굴같이 껌껌했어. 비도 오고 바다로 그런 게 물도 다 없었고 물고기도 다 없었고 다 바다 같은 것도 다.
오케이. 친구 한번 읽어보세요.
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습니다. The end.
오케이. 그 다음. 우리 요거 안 하고 노아 first 장 한번 펴주세요.
네.
노아 first 장 얼른 펴주세요.
오케이.
모세스는 아니에요.
노아.
잠깐만요. 다 한 다음에 저 좀 기다려주세요.
찾았어요, 저는 노아.
오케이, 다 찾았죠? 떠다니는 동물원, The Floating Zoo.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노아는 물에 떠다닐 방주를 만들었고 있습니다. God told Noah to build a boat. So Noah is making a boat that will float. 한번 읽어보시죠.
네.
그러면은 저 벽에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뭐 하시게요?
아, 일단.
이렇게 기다려봐요. 있어요?
Thank you. 나 여기 앉으려고.
자, 왜? 저 앉아서 하고 싶어요? 힘들어요?
네. 근데 좀 힘들지 안 힘들겠냐? 안 힘들겠.
선생님도 존댓말 해줘야 돼요.
요거 엄마 친구 책상이고 여기 위로 오세요.
네, 그거는,
네, 선생님. 요거는 내 책상.
네, 알겠습니다.
저는 여기 앉아서 할 테니까 잘 보세요.
응. 네.
오케이.
아, 잘 보여요, 되게.
다 조금 해주세요.
네.
또 읽어주시.
읽을게요. 노아는 아들 셈, 함, 야벳과 같이 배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배 안에 암수 한 쌍씩,
엄마, 근데 얘는 좋은 애들 다 타는 나쁜 하마 그런 건 다 죽었어?
하마도 다 탔죠. 다 모든 every animals.
근데 배가 너무 큰데 다 fit 못 들어가고 착한 애들은 다 죽었어?
아니요. 착하고 나쁜 거를 떠나서 동물들은 다 하나님이 암놈, 숫놈, 암컷하고 수컷을 딱 이렇게 하나씩만 살려줬어요. 왜냐면 배에 다 태울 수가 없잖아요.
암컷?
암컷, 그러니까 male하고 female하고 그래야만 새끼를 낳을 수 있잖아요. 그래,
걔네들만?
Male하고 female, 암컷하고, 그러니까 저기 boy하고 girl 같이,
이제 알겠어, 이제 알겠어. B는 수지야.
내렸어요. 점점 더 많이.
모두 다 소리 높여 주 찬양해. 그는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 그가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셔 하나 되어 노래케 하시네. 주 앞에 모여 노래하는 우리, 멈출 수 없는 이 기쁨의 소리. 그가 우리의 찬양을 들으셔 우리와 함께 기뻐하시네. 다 소리 높여 주 찬양하라. 그 앞에 모두 경배해.
Here is throw, here is throw.
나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I'm always, I'm always.
그의 집에 나 거하네. 후후.
Where is Dumpty? Where is Dumpty? Here is, here is.
후후.
Where is Dumpty?
후후.
Where is Dumpty? Here I am, here I am. How are you today, sir? Everyone I thank you run away. Where is Binky? Here I am, here I am. How are you today, sir? No, I got today my boo-boo in my knee. Run away, run away. Hey, shut up.